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하울의움직이는성 대사를 가지고 여러분께 두 번째 동영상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썸네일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이시는 소피가 하울의 도움을 받아서 하늘을 날고 있어요. 처음 이렇게 딱 올라가니까. <laughs> 이런 상황에 만약에 내가 놓인다면 상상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 동영상을 보시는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 만약에 이 동영상을 일본어 공부를 위해서 제 동영상 강좌를 보고 계신다면, 만약에 부모님이시라면 아이들한테 이런 동영상 애니메이션 많이 보여주라고 권하고 싶어요. 이 창의력 향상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부, 놀이 공부, 놀면서 공부하는 게 아이들 그 두뇌 발달에도 아주 많이 도움이 된다는 거, 부모님들은 나름 본인들이 어려서부터 공부했었고, 그래서 본인들이 커오면서 성인이 되면서까지의 어떤 나름의 생각을 갖고, 아, 나는 뭐 10대 때는 나는 부모가 되면 이런 일은 안 해야지, 내 자식한테는 이런 아픔 주지 말아야지 라든가, 내 자식에게는 이런 거는 많이 제공을 해줘야지, 가능성을 위해서, 그런 거 생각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어려서 클 때 그런 생각 가끔 꽤 자주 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 딸아이 하나 있는데, 다행히 아주 착하고 이쁜 딸이라. 이런 거는 필요하다. 창의력을 위해서. 그 아바타 영화를 만든 감독도 그렇고, 다른 그런 영화 계통 창의력이 필요한 그런 일을 한 사람들의 그 생각은 어려서 꿈에 나타났다거나 아니면 어려서부터 그런 상상을 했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걸 좀 많이 보여줬으면 하는 제 작은 바람에 약간 시작부터 잔소리를 좀 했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 뺏지 않도록 바로 대사 내용 설명 들어갑니다.
하울이 소피가 이제 군인들한테 이렇게 휩싸여가지고 괴롭힘을 당하는 그 순간 하울이 나타났죠. 그리고 하울이 소피가 가야 할 곳을 데려다 주겠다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걷고 있는데 갑자기 하울이 知らん顔して 라고 말합니다. 知らない顔 라는 의미예요. 근데 이것은 知らない顔라는 것은 모르는 얼굴이라는 뜻인데 원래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본다면 근데 여기서는 모르는 척해의 의미로 사용이 됐습니다. 知らない顔 하면은 모르는 척해. 예. 知らん顔する 모르는 척하다라는 뜻입니다. 追われてるんだ. 예, 쫓기고 있거든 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追う란 설명 드릴게요. 追う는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걸 追う라고 합니다. 이 追う가 追われる 하면은 쫓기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追う는 5단 활용 타동사예요. 누가 누가 쫓다, 누가 누가 나를 쫓다 라는 뜻인데 追われる 하면은 수동 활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쫓김을 당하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쫓기고 있다. 追われているのだ. 追われているのだ가 이렇게 회화체에서는 追われてるんだ로 줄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歩いて 그러면은 걸어. 예. 이렇게 て로 이렇게만 나오면은 가벼운 명령이란 뜻입니다. 걸어. ごめん이라고 말하네요. 巻き込んじゃったね. 휘말려 버렸네. 巻き込む라고 하면은 어떤 일에 휘말리다 라는 뜻이 됩니다. 뭐 주로 이제 나쁜 뜻으로 쓰이죠. 근데 이게 巻き込んでしまったね가 줄여져서 巻き込んじゃったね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휘말려 버렸네. こっち 예, 이쪽. このまま 계속 이렇게 골목을 급하게 빨리 걸어가다가 그 쫓기는 이상하게 생긴 고무인간, 네, 그러니까 마법에 걸린 거에 그것도 일종의 このまま 갑자기 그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하늘로 치솟아 올랐죠. 하울이.
그랬더니 소피는 <laughs> 아무 말 못하고 이렇게 꼭 잡고 가다가 우와! 놀라죠. 共に空に飛ぶ, 浮かぶ二人 같이 하늘로 떠오르는 둘이 돼버렸어요. 하울이 아주 다정하게 말합니다. 足を出して歩き続けて 발을 내밀고 계속 걸어 라고 말합니다. そう怖がらないで 무서워하지 마. 怖がる怖い란 이 형용사가 怖い 이 형용사예요. 恐怖 공포 같이 알아두시고요. 그러나 이 怖い가 이가 빠지면서 怖.